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은하고가 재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재오픈은 추가 컨텐츠가 준비됐다는데 어떤 컨텐츠가 추가되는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은하고에는 피브이피 컨텐츠와 피브이이 컨텐츠가 있으며 재오픈한 엘프고의 경우에는 진엔딩이라 불리는 악마의 부름 퀘스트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은하고 역시 자그마한 미니게임 컨텐츠가 아닌 스토리상 문제가 있거나 의문이 있던 부분을 풀어주는 퀘스트류 컨텐츠가 추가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첫 번째 가설은 진짜 지구를 만든다는 가설입니다. 은하고 도입부를 보면 어째서인지 차원열차를 탄 주인공이 나오며 기관장인 앨리스는 부탁한 대로 지구에 내려줬단다 라고 하기에 맥락상 은하고 차원의 지구를 보러 온 다른 차원의 지구인이거나 어떠한 방식으로 차원열차를 타게 된 은하고 차원의 지구인입니다. 때문에 아마겟돈을 물리치고 새로운 지구가 생겼다 한들 주인공은 원래 지구로 돌아가는 게 진정한 해피엔딩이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으로 시간을 돌려서 기존의 지구를 복구시킨다던가 최소한 또 다른 지구인을 찾는 퀘스트가 추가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은하고 출시부터 말이 많았던 보스들을 감염시킨 우주벌레의 정체에 대한 것입니다. 행성을 창조하고 블랙홀을 만드는 신과 같은 정동석, 그런 정동석마저 감염시킨 우주벌레가 있다는 설정이지만 어째서인지 작중 언급조차 되지 않은 맥거핀적 설정이기에 이번 재오픈 때 해당 우주벌레에 대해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세 번째는 스토리상 전원 탈옥한 우주해적을 붙잡는 것입니다. 다만 우주선이라는 빌드에서 캐릭터라는 보스를 상대하는 게 아닌 우주해적이라는 컨셉답게 해적선인 우주선을 이용한 우주함선 규모의 대규모 총력전이 나오면 재미있지 않을까요? 그 외로 은하고에서 풀리지 않은 설정인 은하고의 엘리트였던 백설현이 우주해적이 된 이유라던가 지구와 관련된 것을 좋아하는 이유 등이 밝혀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こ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こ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こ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